혹시 아시나요? 밤에 할 게 없어서? 알아? 연애 자체가 조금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왜 연애를 안 하실까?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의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귀찮아하는 경우입니다. 생각보다 많다? 연애는 노력이 많이 필요해요. 눈 감고 뜨고 회사 가고 집 오고 이런 상태에서 연애가 되기가 되게 어려워요. 길 가다가 뭐라도 해야 돼. 끝나고 운동을 가든 뭐 모임을 가든 어쨌든 뭔가 행위를 해야만 생긴단 말이에요. 근데 그냥 내가 오늘 해야 할 것만 해도 난 너무 힘들어. 나 그거 하면 다 했어. 귀찮아. 다른 거 하기 귀찮아. 이런 경우도 연애하기 굉장히 어렵죠. 근데 더욱더 큰 거는 상대를 알아가는 게 귀찮아. 내가 뭘 알아가고 노력하지 않아도 나에게 정말 잘 맞는 사람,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이 하늘에서 뚝 떨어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내가 그럼 연애를 할 수 있어. 근데 알아가야 하고 맞춰가야 되고 일단 연락부터 뭘 보내지? 이거부터가 엄청 스트레스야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귀찮으니까 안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. 재밌는 게 많아요. 내가 연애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내가 이미 충분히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. 연애를 하는 이유는 타인과의 감정을 공유했을 때 그때 받는 즐거움, 행복감, 새로운 감정들로 이 연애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연애가 아니더라도 그 어느 정도의 나의 즐거움과 행복감은 어떤 걸로 충전할 수 있고 충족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만 행복을 찾지 않는 거죠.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. 혼자 할 수 있는 게 세상에 너무 많아 지금. 우리가 성욕이 보통 있잖아요. 성욕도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내가 성욕이 좀 많이 높아 이러면은 정말 자연스럽게 이성에 관심이 많아집니다. 아, 뭔가 나도 부대끼는 걸 하고 싶다 라는 사람이라면 이성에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. 연애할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긴다면은 당연히 만나고 싶어요. 어떤 사람이랑 손잡고 싶고 뽀뽀하고 싶고 하니까. 근데 이 재밌는 게 많은 사람들은 이 성욕도 조금 배분이 돼. <laughs> 혹은 내가 이 성욕을 굳이 이제 연인으로 챙기지 않아도 어느 정도 만족할 수준으로 스스로 할 수 있어. 이러면 또 안 찾아지는 거예요. 그런 얘기 있잖아. 예전에 전기가 공급이 잘 안 됐던 시골에서는 아이를 많이 낳는다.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혹시 아시나요? 밤에 할 게 없어서? 알아? <laughs>
연애하고 씻고 야스를 하고 싶다면 전신술을 다 통합으로 자동차.
아, 근데 그러면 오르긴 할걸? <laughs> 스마트폰을 없애야 돼, 스마트폰을.
이미 행복하고 연애가 귀찮다는 생각이 들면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없다는 거 아니야. 여사친만 있어도 된다 이런 거.
뭐 여사친도 필요 없을 수도? 딱 보면은 지금 약간 혼자 있어도 다들 즐겁잖아요? 그리고 세상에는 그거 아니어도 소통할 수 있는 창구는 너무 많아졌고. 이미 저 두 개가 나야. <laughs> 아, 벌써? 안 되는데. 약간 이 두 가지만 봐도 연애가 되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. 근데 정확히 말하면 연애를 별로 해야 할 필요성을 잘 못 느끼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사람들 좋아하게 됐다 하면은 답이 없어. 에, 화이팅! <laughs>
깜찍한 윙크 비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또 기절 또 광대 승천.